혹시 주변에 보청기를 사용하시는 분 계신가요? 저는 예전에 부모님 지인분이 보청기를 착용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이거 하나로 세상이 다시 열렸다라는 말이었죠. 그만큼 보청기가 사람의 삶에 큰 변화를 줄 수 있다는 뜻이겠죠. 오늘은 이 분야에서 무려 십오 년 동안 한자리를 지키며 수많은 분들의 청각 재활을 도와온 분을 소개하려고 해요. 바로 보청기 전문가 지승주 씨입니다. 지승주 씨는 현재 스타키 보청기 종로센터의 센터장이에요. 이곳에서 난청인 분들을 위한 다양한 업무를 하고 있죠. 상담, 청력검사, 보청기 조절, 관리까지 전 과정을 맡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보청기와 관련된 모든 것을 책임지고 있어요. 십오 년 동안 한자리에서 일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그만큼 많은 경험과 노하우가 쌓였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 경험이 난청인 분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지승주 씨가 특별한 이유는 자격증에도 있어요. 그는 청능사 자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청각사 자격도 갖추고 있어요. 여기에 창간관리사 자격까지 있습니다. 이런 자격들은 단순히 있다 해서 그치지 않아요. 상담의 깊이를 더하고 착용 후 관리까지 세심하게 안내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지승주 씨의 상담은 더 믿음이 갑니다. 지승주 전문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보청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에요. 청각 건강을 회복시키는 동반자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관리와 착용 습관을 강조합니다. 단순히 제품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까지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 보청기를 착용한 채로 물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점, 장시간 사용 후에는 건조기를 활용하는 방법, 배터리를 오래 쓰는 팁 등 생활 밀착형 정보까지 제공합니다. 그의 목표는 단순해 보이지만 깊습니다. 더 많은 난청인 분들이 일상에서 소리를 되찾는 것, 그리고 그 소리를 오래 유지하는 것. 앞으로도 최신 청각 재활 기술을 배워 더 나은 상담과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해요. 교육과 정보 공유에도 힘쓸 예정입니다. 혹시 보청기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또는 상담이 필요하신가요? 거기서 더 많은 제품 정보와 관리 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승주 센터장님의 상담을 직접 받아보실 수도 있죠. 세상의 소리를 다시 들을 수 있다는 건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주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길에 지승주 씨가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